재래식 뻥튀기 돌아갑니다. 뻥튀기가 돌아가네요.
음성도 다 됩니까?
뻥, 쌀뻥이 나왔습니다. 쌀뻥. 이거는 쌀뻥튀기입니다. 쌀뻥튀기. 옥수수도 튀기고 우엉도 튀기고. 와, 돼지감자. 이거는 또 이건 여주랍니다. <laughs> 와, 아, 옥수수.
여주, 여주.
이번에는 밤을 구웠답니다. 밤을 구웠어요. 음, 밤을 구웠답니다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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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와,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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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밤을 구웠어요. 아, 에어를 뺍니다. 우와, 열기를 빼네요. 열기를 뺍니다. 무엇이 나올까요? 우와, 군밤이요, 군밤. 좀 보여주세요. 군밤, 군밤을 뺐습니다. 군밤이 나왔습니다. 군밤이. 와, 맛있겠다. 군밤이요, 군밤. 군밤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뻥튀기 기계가 이렇게 뻥 하고 나오는 기계랍니다. <laughs> 아유, 아유, 고맙습니다.
요, 요, 하나 더. 뭐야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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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하나 잡수.
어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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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안 뜨거, 안 뜨거, 안 뜨거.
어, 뜨거, 뜨거, 뜨거. <laughs> 고맙습니다. <laughs> 하나 맛보시, 맛보기 주시네요.